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의 마크 주커버그를 꿈꾸는 홍혜성 역할을 맡았고요. 일단 이 진아의 바로 옆집 이웃이고요. 네, 전에 보고 싶다나 이런 드라마에서는 이제 키스씬까지는 아니고 그냥 뽀뽀씬 정도는 있었는데 이번에 <laughs> 키스씬을 찍게 돼가지고 좀 약간 걱정도 많이 되었고 좀 좀 잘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많이 들었었는데 촬영장에서 이제 네. <laughs> 네, 찍어보니까 굉장히 다행스럽게 너무 예쁘게 나와서 다행인 것 같고요. 또 찍으면서 좀 누나가 정말 좀 미안해하는 <laughs> 감정이 있으신 것 같아서 네, 굳이 그렇게까지는 안 하셔도 되는데 네, 괜찮아요, 누나. 좀 외모적으로는 네, 큰 걱정은 사실 안 했습니다. 네, 조금 나이가 좀 들어 보이는 얼굴이라서 네, 좀 노안이라서 네, 그렇게 또 워낙 상대 파트너가 워낙 동안인지라 네, 그렇게 크게 내가 어려 보이거나 그러진 않겠지 이런 생각은 별로 없었고요. 네, 그냥 다만 좀 연기적으로 조금 더 좀 아무래도 성인이다 보니까 좀 더 좀 성숙해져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네, 감독님하고 좀 많은 얘기를 좀 나눴었던 것 같아요. 네, 평상시에 워낙 시트콤이라는 장르를 좋아했고 또 너무 재밌게 이 김병욱 감독님의 시트콤을 보고 있어서 참 한 번쯤 나도 이런 시트콤이라는 장르를 꼭 찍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번에 정말 <laughs> 평상시에 너무너무 좋아했던 감독님과 그리고 이렇게 멋진 선배분들 그리고 또 이런 형 누나 분들이라 해야 되나? 그런 배우분들이랑 같이 이렇게 촬영을 할 수 있게 돼서 너무나도 영광이라고 생각하고 최대한으로 좀 잡아보려고 하고 있는데 네, 좀 힘들더라고요, 사실. 네, 좀 중학교 때는 좀 뭐 벼락치기라던가 이런 것들이 좀 그나마 좀 할만한 것 같았는데 좀 고등학교에 올라와서 보니까 좀 아무래도 학교를 안 나가면 이 수준 차이가 어쩔 수 없이 벌어지게 되고 좀 아무리 좀 그 시험 전날 열심히 공부해도 이게 성적이 어쩔 수 없더라고요. 네, 그래서 좀 속상하기도 하고 좀 내가 좀 더 노력을 해야 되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최대한으로 두 마리를 좀 더 잡아보려고 하고 있는데 어떻게 될지는 <laughs> 저도 지금으로서는 잘 모르겠고요. 네, 좀 이번 이 감자별을 통해서 참 많은 색다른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열심히 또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네, 참 많은 관심과 사랑 이 감자별에 많이 쏟아주시고 또 여기 세 분에게 많이 쏟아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너무너무 재밌는 시트콤이니까요. 네, 꼭 본방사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한국 아이닷컴 시청자 여러분들 만나서 너무 반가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저는 감자별에서 홍혜성 역을 맡은 여진구고요.
하연수고요.
네, 고경표입니다. 여러분
많이 시청 바랍니다. 네.
행복하세요.
본방사수.
본방사수.
안녕.